안녕하세요, 강한분석입니다. 엔비에이 이제 다섯 경기와 해외 축구 이제 아침에 열리는 것들 뭐 간단하게 한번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몇몇 선수들이 막 빠지고 들어와가지고 지금 좀 전에 이제 토론토 같은 경우도 게리 트렌트 주니어가 빠졌거든요. 지금 여기에는 지티디로 떠 있는데 제가 방금, 방금 확인했는데 일단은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요 경기도 일단은 음... 사실 새벽 사이에 토론토 쪽으로 조금 빠졌어요. 어, 핸디캡 같은 경우 이제 삼 점 오에서 오 점 오까지 떨어졌고 했는데 일단은 게트주가 빠져가지고 아마 다시 좀 클블 쪽으로 조금 뭐 사 점 오가 된다던가 기준점이 아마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오 점 오여서 지금 막 바뀌어가지고 기준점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마지막에 제가 다시 한번 체크해 볼 거고 분석 끝에 일단은 뭐 게투주가 빠졌고 오지 아누노비는 지티디 뭐 이런 상황이에요. 어쨌든 프레드 밴블릿 같은 경우는 선발에 일단 들어가 있고 어... 일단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언더 쪽은 봅니다. 기준점 자체는 조금 떨어졌어요. 이백십육 점 오에서 지금 해외 같은 경우 이백십사 점 오까지 떨어졌거든요. 이것도 게투주 빠져가지고 더 빠질 수도 있겠다 싶은데 뭐 요건 근데 애초에 낮아가지고 비슷하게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 토론토 입장에서는 어쨌든 클리블랜드의 프론트 코트진, 그러니까 골밑 공략에 어려움이 있는데 뭐 게리 트렌트 주니어 같은 슈터가 빠진 부분은 상당히 아쉬울 수 있다. 저러면 뭐 스카리 반스가 또 어, 백코트로 나서거나 뭐 이러면서 이제 빅 라인업을 구성하면서 결국 양 팀이 수비전 양상으로 갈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해서 여전히 언더 쪽을 보고요. 승패 같은 경우는 사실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되게 어려운 경기입니다. 좀 어쨌든 토론토가 홈이고 최근 분위기 자체는 토론토가 더 좋긴 해요. 클블이 어쨌든 강력했던 그 수비가 한창 좋았을 때만큼은 분명히 아닌 상황에서 토론토한테 조금 뭐 부비적거릴 수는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상성에서 어쨌든 토론토가 밀리는 흐름은 분명히 있어서 조금 어렵긴 합니다만 저는 여전히 그래도 토론토 사이드로 봅니다. 두 팀의 순위 경쟁 여러 가지 고려했을 때 그래도 홈팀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클리블랜드의 원정 성적도 사실 그렇게 좋은 좋지도 않고 토론토가 홈코트의 이점 여러 가지로 봤을 때 그래도 승리는 가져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경기로는 이제 뉴올리언스 대 시카고 경기고, 요 경기도 요 경기는 해외는 뉴올이 정배예요. 지금 뉴올리언스가 지금 정배로 돌아섰고 더마드로잔이 빠졌습니다. 부상으로 이제 빠지게 됐고, 잭라빈은 일단은 확정이 떴는데, 사실 뭐 라빈도 지금 몸 상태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음, 물론 뉴올리언스가 지금 백코트 수비가 좀 약하긴 해요. 다만 이 더마드로잔이 빠졌을 때 어떤 음, 득점의 화력에 있어서 누가 지원해 줄 것인가. 일단은 지금도 뭐 카루소가 선발에 올라와 있긴 한데, 이렇게 되면 사실 잭라빈만 막으면 시카고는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뉴올리언스 입장에서 수비하기가 되게 편해요. 원래는 이제 라빈이 한쪽을 자, 차지하고 있으면 드로잔이 반대쪽을 차지하고 있으면서 수비가 쏠리면은 반대쪽 뭐 얘 라빈한테 쏠리면 드로잔한테 주고 이런 식으로 시카고가 공격을 많이 가져갔었는데, 이거는 뭐 라빈이 일단 빠져 있어서 아마 카루소가 벤치로 내려가고 음, 코비 화이트가 올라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뭐 선발 라인업이 좀 그래도 확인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 만약에 이렇게 나오면은 생각이 시카고가 좀 쉽지 않아 보이거든. 패드 윌리엄스가 선발로 나오고 출전 시간을 많이 가져간다 하면 결국에 이제 높이 싸움에서 어쨌든 밀릴 수밖에 없는 구조여서 차라리 코비 화이트를 넣고 좀 더 화력전으로 시카고가 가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일단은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기준점이 사실 드로잔이 빠져가지고 내려갔어요. 이백이십사 점 오까지 떨어졌는데 오바를 보고요. 승패 같은 경우는 역시나 어제와 똑같이 뉴올리언스 사이드로 보고 뭐 삼 점 오, 기준점이 삼 점 오까지 지금 뉴올이 빠졌거든요. 근데 요것도 일단은 마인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상성이나 여러가지로 봤을 때도 기본적으로 리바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상황에서 어, 드로잔까지 이런 스코어로까지 빠졌다고 하면 이건 시카고 어쨌든 야투로 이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튕기면은 못 이겨요, 시카고는. 당연한 소리겠지만 기본적으로 리바도 많이 따이고 아마 뉴올리언스가 뭐 보드 장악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two big 라인업이 확실히 이제 부세비치 혼자 있고 패드 윌리엄스가 있다곤 하나 아직까지 뭐, 어, 시카고에 엄청난 힘이 되는 모양새는 또 아니고 분명 도움은 되고 있습니다만 그런 모양새여서 결국에 차곡차곡 쌓아가는 뉴올리언스의 승리 가능성이 저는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뉴올리언스도 이제 곧 있으면 또 레이커스랑 붙고 이제 play-in 토너먼트 경쟁이 심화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사실 시카고는 어쨌든 조금 여유가 더 있긴 해요. 뉴올리언스보다는 급한 상황이긴 하지만 뭐 드로잔이 빠졌고 쉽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경기도 오늘 좀 경기 수는 많이 없는데 변화들이 많네요. 일단은 밀워키는 원투펀치가 없어요. 쿤보가 이제 빠졌고 뭐 미들턴까지 계속해서 빠져 있으면서 핸디캡이 팔 점 오까지 떨어졌습니다. 언오버 같은 경우도 이백이십팔 점 오, 어, 어제 이백삼십삼 점 오였잖아요. 오 점이나 떨어졌고, 뭐 워싱턴도 쿠즈마 빠졌고 뭐 빌도 진작부터 뭐 거의 이번 시즌 날려먹었고 그대로 이제 나오는 상황인데, 저는 이렇게 돼도 사실 승패는 밀워키가 일단 가져간다고 생각을 해요. 최근에 어쨌든 워싱턴이 보여줬던 그런 경기력이나 이런 부분은 좀 형편없었다고 생각을 하고, 어, 밀워키가 가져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갑자기 이 타이밍에 쿤보를 왜 뺐을까요? 물론 밀워키가 이제 앞으로 일정이 되게 어렵긴 하거든요. 이 경기를 끝으로 이제 멤피스 원정, 필라델피아 원정, 브루클린 원정 삼 연전을 해요. 그래가지고 아마 체력적인 좀 부분이나 이런 것 때문에 빼주지 않았을까 싶어요. 밀워키도 이제 마이애미가 버티고 있는 일 위 자리가 코앞까지 다가온 상황에서 휴식을 줬다고 생각하는데, 어, 쿤보랑 미들턴이 빠졌다? 어, 요거는 저는 핸디캡은 일단 패스할게요. 그러니까 사실 사이즈상으로는 어쨌든 그래도 프렌 쪽의 가능성이 조금 더 있다고 생각하는데, 워싱턴 최근에 하는 거 보면 이거 프렌 찍기도 좀 그래요. 그래가지고 핸디캡은 패스하고 일반승 정도는 그래도 밀워키 쪽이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일반승만 보고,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쿤보가 빠진 부분 여러가지 감안했을 때 양팀이 좀 많이 튕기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멤피스 대 인디애나고 어제 지티디 걸려있던 선수들이 여기도 많이 빠졌어요. 뭐 잭슨이나 듀아르테, 브록던까지 빠졌고 할리버튼이나 비타제가 지금 지티디에 이렇게 걸려있는데, 멤피스도 사실 일정이 앞으로 좀 빡빡하긴 해요. 당장 이 경기를 끝난 이후에 밀워키, 뭐 골스, 그리고 뭐 샌안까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피닉스, 유타, 덴버를 동시에 만나거든요. 그 다음에 뉴올리언스, 펠리스, 뉴올리언스 마지막 경기 보스턴이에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좀 많이 고생했던 이 프론트 코트진을 지금 휴식을 취해주는 것 같아요. 딜런 브룩스나 뭐 브랜든 클라크 뭐 이런 선수들을 결국에 back-to-back 경기니까 뭐 굳이 무리할 필요 없다. 어차피 상대는 인디애나고 일반승 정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어쨌든 데스몬드 베인이나 멜튼 이런 선수들의 최근에 컨디션이 상당히 좋았었거든요. 뭐 이래가지고 일단은 뭐 빼준 것 같은데, 뭐 당연히 일단 일반승은 봅니다. 양팀 다 많이 좀 빠져있고, 사실 딜런 브룩스도 최근에 좋았었고 브랜든 클라크도 벤치에서 상당히 괜찮았었기 때문에 분명히 아쉬워요. 이렇게 되면은 사실 인디애나도 프론트 코트진이 지금 많이 얇아진 가운데 어 그런 멤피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두껍거든요. 얘네가 안 빠졌다면 엄청 많아요. 프론트 어, 포워드진이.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공략하거나 이럴 만한 여지가 있었는데 어쨌든 빠진 부분이 조금 아쉽다. 그래서 뭐 일반승 정도 보고 핸디캡은 그래서 기준점이 거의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십일 점 오, 십이 점 오 정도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요건 어쨌든 사실 할리버튼의 출전 여부가 제일 중요하겠죠. 할리버튼 빠지면은 그냥 묻지마 멤피스 마이너스 사실 찍으면 되는 경기고, 할리버튼이 나온다면 이 경기도 사실 그렇게 막 딱히 건들고 싶지는 않습니다. 뭐 오늘 어쨌든 축구랑 같이 또 아침에 엮어갈 수 있는 경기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경기에 굳이 모험을 던질 필요가 있나 싶어요. 어쨌든 양팀의 결장자가 많은 부분, 여러가지 또 back-to-back적인 요소 감안했을 때 이백삼십오 점 오 상당히 높게 잡혔어요. 언더 쪽까지 봅니다. 물론 요 경기는 사실 양팀이 달리려면 한없이 달릴 수도 있는데 back-to-back 경기고 인디애나는 사실 뭐 탱킹 중이고 멤피스 같은 경우도 뭐 특별히 뭐 앞으로 일정을 감안했을 때 이 경기에서 뭐 크게 힘을 뺄 필요는 없다 라고 봐서 뭐 언더 쪽까지 봅니다. 마지막 경기 덴버, 이 경기 제가 어제 크리스 폴의 복귀 어, 이슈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그냥 패스를 했었죠. 크리스 폴이 새벽에 역시나 어, 출전이 확정이 됐고요. 뭐 지티디도 아니네요. 그냥 출전이 확정이 됐어요. 본인 의사, 어, 이 준비는 진작부터 돼 있었고 오늘 이번 경기냐 아니면은 다음 경기냐 뭐 이렇게 출전할지 뭐 얘기가 있었는데 다음 필라델피아전이냐 아니면 오늘 경기냐. 근데 오늘 경기부터 이제 뛰기로 뭐 결정이 나가지고 크리스 폴이 나오는 상황이고, 일단은 여전히 덴버가 정배긴 합니다. 근데 어제는, 어제는 이제 핸디캡이 이 점 오였는데 지금은 거의 그냥 동배당이에요. 해외 같은 경우 동배당에서 핸디캡이 일 점 오 아마 주지 않을까 싶은데 글쎄 누가 일 점 오를 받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거의 뭐 동배 수준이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언오버 같은 경우 역시나 크리스 폴이 나오다 보니까 이백삼십삼까지 좀 올라갔습니다. 물론 당장 이 경기에 크리스 폴이 뭐 삼십 분 가까이 뛰거나 원래 뛰던 만큼 경기 출전 시간을 소화할 것 같지는 않아요. 당연히 워낙 중요한 선수고 차근차근 이제 조율해 가면서 뛸 걸로 보이는데, 글쎄요, 제 생각에는 어쨌든 크리스 폴이 복귀했고 사실상 동배 뭐 여러 가지 감안했을 때는 어제는 제가 덴버 쪽을 그래도 봤었거든요. 근데 아 사실 씨피쓰리 나오는데 좀 핑스 반대 찍기도 조금 그렇기도 하고 조금은 되게 어려운 경기입니다. 어디가 이겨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저는 그래도 덴버 쪽에 손이 좀 가긴 하는데 음...
사실 back-to-back만 아니었으면 피닉스를 봤을, 바, 쉽게 봤을 것 같은데, 아, back-to-back이라는 게 되게 걸려요. 어쨌든 피닉스도 지금 많이 승수 차이를 그래도 좀 벌려놨고 해서 좀 걸리고, 덴버가 오히려 조금은 더 급할 수 있는 입장은 분명하거든요. 특히나 덴버 벤치가 최근에 너무 잘해주고 있고 이런 부분 감안했을 때는 저는 그래도 덴버 쪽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다만 뭐 배팅 할까 싶은 경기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사실 좀 의문이 따른 상황에서 어쨌든 풀 컨디션일 가능성은 좀 많이 떨어지고, back-to-back 사실 디안드레 에이튼이 최근에 엄청 잘해주고 있거든요. 데빈 부커도 미쳤고 다 단지 그냥 back-to-back이 걸려요. 피닉스도 뭐 물론 연승이 길어지고 있는 타이밍에 덴버도 지금 벤치가 사실 너무 잘해주고 있고, 음, 결국 약간은 시소 게임으로 갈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저는 그래도 덴버 쪽으로 일단은 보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 쪽을 봅니다. 팀이 그래도 조금 화력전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축구로 들어가가지고 우루과이 경기부터 가면은 어제 기본적으로 설명은 다 사이즈는 다 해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어제와 마찬가지로 페루가 잠글 것이다. 뭐 언더 쪽을 마찬가지로 보고, 우루과이가 풀 라인업이고 사실 어, 감독 교체 이후에 이 연승 분위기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사이즈 자체는 저는 우루과이가 지는 사이즈로는 안 봐요. 다만 페루가 잠갔을 때 우루과이가 얼만큼 효과적으로 뚫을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 조금은 의문이 따를 수 있다. 아, 약간 햄무 무승부 이런 느낌으로 보고, 뭐 둘 중에 하나 고르라 하면 어쨌든 햄무 쪽의 가능성이 좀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승패, 승무패로 따지면 우루과이 승 쪽이 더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이거 좀 키워드려야겠네. 잠시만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로 이제 콜롬비아 대 볼리비아. 이 경기도 어쨌든 콜롬비아가 사실 자파타 빠지고 공격 쪽에 음, 팔카오도 빠지고 뭐 이런 상황에서 결국 해줘야 될 선수들이 최전방에서는 루이스 디아스나 아니면은 어, 아틀란타에서도 있는 무리엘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결국에 사실 콜롬비아도 경기력 면에서는 그렇게 뛰어나진 않거든요. 분명히 뭐 마무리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었고, 그래서 무승부 비율이 상당히 높기도 하고, 다만 이겼던 경기에서 세 경기 모두 이 점 차 이상의 승리를 가져갔던 부분, 어, 특히나 이제 볼리비아가 어쨌든 원정의 포지션에 있는데 동기부여가 없어요. 이 두 팀 같은 경우 이 점 차이긴 한데 콜롬비아는 전승을 하고 남은 위의 팀들 뭐 사 위나 우루과이나 뭐 칠레나 페루 이런 팀들의 경기 결과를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볼리비아 같은 경우는 아예 사이즈가 없습니다. 뭐 다 이기건 자시건 간에 이미 떨어졌어요. 그런 상황에서 홈의 이점과 볼리비아가 동기부여가 없고 원정 요런 점 감안했을 때는 그래도 마인승, 콜롬비아가 세 경기 삼 승밖에 없긴 하지만 그 삼 승 모두 마인승, 뭐 역배였던 적도 있는데 어쨌든 어, 두 골차 이상을 기록했다는 점 봤을 때 사실 똥배여서 별로 그때 구미가 당기진 않거든요. 근데 해줄 것 같아요. 어, 그냥 눈 감고 그냥 똥배여도 그냥 찍으면은 들어올 것 같습니다. 그런 느낌이 드는 경기입니다. 일단은 브라질 대 칠레, 어제 말씀드린 대로 무승부 해무. 브라질의 질 사이즈는 제가 볼 때는 쉽지 않아요. 어쨌든 홈 경기이기도 하고 뭐 힘을 빼고 조금 경기를 할 걸로는 당연히 보이는데, 어쨌든 칠레 입장에서는 당장 일 점이든 삼 점이든 급한 상황이고, 조금은 브라질 입장에서도 어, 빡센 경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에 이제 언더 쪽까지 약간은 칠레가 결국 브라질 상대로 승리를 거두려면은 수비를 탄탄히 해야 돼요. 그러니까 수비를 기본적으로 탄탄히 하고, 오늘 또 마케도니아가 이제 이탈리아를 또 잡았는데 비슷하게 해야 됩니다. 수비 주구장창 하다가 한 골 뽑고 이겨야 돼요. 그런 상황에서 역시나 저득점, 브라질이 특히나 동기부여가 많이 좀 떨어지는 상황에서 막 득점에 대한 뭐 그런 게 많을 것 같지는 않아요. 좀 새로운 얼굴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시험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이고, 그래가지고 조금은 답답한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정배 뭐 당연히 승패로 찍으러 가면 저도 승 쪽을 찍습니다. 이거는 뭐, 뭐 그거에 대해서는 뭐 이견의 여지가 없는데, 음, 일단은 이 고배당 쪽으로 접근하는 게 조금 더 나을 만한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파라과이 대 에콰도르. 파라과이도 뭐 이미 시, <clears throat> 월드컵 예선 탈락이 확정된 팀이고, 에콰도르는 이제 구 부 능선을 넘었죠. 이제 남은 두 경기, 오늘 이 파라과이가, 파라과이와의 경기와 그리고 아르헨티나랑 이제 또 붙는데, 이 경기의 결과에 따라서 자력 진출이 어, 확실하게 가능한 상황이에요. 어쨌든 사 위까지는 가는데 에콰도르 지금 삼 위거든요. 그리고 사 위인 우루과이와도 승점 차이가 좀 나는 상황이어서, 근데 어쨌든 요거를, 요거 잡으면 끝나요. 요거 잡으면 끝나는데, 에콰도르가 사실 파라과이 원정에서는 되게 어려워요. 거의 못 이깁니다. 한 번밖에 못 이겼어요. 음. 파라과이 홈에서 팔 승 일 무 일 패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대 전적적인 부분이나 어쨌든 남미가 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홈에서의 강점이 확실히 있는 또 대륙이잖아요. 이런 부분까지 감안했을 때 요거 에콰도르가 무망캐도 사실상 엄청 유리하긴 해요. 마지막 경기 아르헨티나라고는 하나 이제 어쨌든 홈에서 열리는 상황이고, 그래서 무승부의 가능성을 사실 배제하기는 제가 볼 때 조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무승부는 일단은 보고, 그래도 역시나 동기부여적으로 좀 더 있고, 확실히 이번 월드컵 예선에서 에콰도르가 강한 모습을 또 보여줬었기 때문에 뭐 해무, 언더 쪽까지. 파라과이가 지금 일곱 경기 연속 득점이 없거든요. 좀 사실 마탱이가 가긴 했어요. 이 나라가 한창 잘했을 때는 옛날에 뭐 산타크루즈 있거나 아니면은 가까운 시간 내에는 뭐 알미론이 한창 좀 날아다닐 때, 알미론도 뭐 뉴캐슬에서 많이 밀리고 하면서 이제 전력적으로 완전히 좀 마탱이가 가 있어서 이 경기도 결국에 에콰도르가 안전하게 결국 지키는 선에서 경기를 할 걸로 보이고, 뭐 한 골 넣고 이기거나 비기거나 약간 그런 느낌으로 경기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봅니다. 이 경기도 뭐 파나마가 지금 북중미로 넘어와서, 요건 북중미예요. 근데 파나마 같은 경우가 사 위 자리를 또 차지하고 있으면서 플레이오프의 진출 가능성을 좀 많이 높이고 있거든요. 사실 멕시코를 잡기에는 멕시코 일정상 좀 빡세 보이고 미국도 조금 빡세요. 그래가지고 이게 사실 배당적인 메리트가 뭐 엄청 있, 뭐 있는 경기라고 사실 보진 않습니다. 똥배잖아요. 더군다나 밑에서 코스타리카가 바짝 추격하고 있고 파나마가 남겨진 일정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상대가 온두라스라 가지고 뭐 승을 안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어쨌든 남은 일정에 파나마가 미국과 캐나다를 일 위, 이 위 팀을 만나야 되는 상황이고, 요거는 일단 잡고 뒷경기를 어떻게 생각해 봐야 돼요. 특히나 미국 경기는 또 원정 경기라서 되게 쉽지 않은 상황에서 일단 상대가 온두라스니까 잡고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어제는 언더를 봤었는데 오늘 오버 봅니다. 요거는 요거는 그래도 온두라스 역시도 상대가 어쨌든 그렇게 강하지 않은 파나마를 상대하는 거고, 충분히 득점 가능성을 고려했을 때는 그래도 오버 쪽이지 않을까. 파나마가 그래도 꽤나 실점이 많거든요. 온두라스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실점이 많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 대 이 대 일 약간 요런 정도의 스코어를 예상합니다. 이제 두 경기 남겨두고 있는데 멕시코 대 미국, 어제 말씀드린 거랑 비슷해요. 양 팀이 결국에는 이제 월드컵 진출이 목표잖아요. 되게 소극적인 경기 운영을 할 수밖에 없다. 특히나 미국이. 멕시코는 뒤에 일정이 뭐 남은 일정이 엘 어디야? 그 베네수엘라랑 파라과이였나? 거의 꼴찌 팀들을 만나요. 그러다 보니까 뭐 오히려 훨씬 이 경기도 홈이기도 하고 유리한 입장은 멕시코입니다. 이거는 뭐 멕시코가 특별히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뭐 약간 제 생각에는 미국도 이 경기 사실 승점 일 점 정도만 가져간다면은 충분히 이제 다음 경기 파나마랑 또 홈에서 붙기 때문에 유리한 입장에서 양 팀이 좀 저득점으로 갈 가능성이 제가 볼 때 먼저 보여요. 굳이 요 경기 서로 치고받고 할 필요가 없어요. 제 생각에. 뭐 음, 멕시코는 남은 일정이 너무 편하기 때문에 이 경기 굳이 막 치고받고 하면서 변수를 만들 필요가 없고, 미국도 아까 방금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무승부만 해도 나쁘지 않다. 결국 경기 결과 자체가 어쨌든 파나마랑 승점 차가 조금은 그래도 벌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언더 쪽을 기본적으로 보고 무승부 저는 한 일 대 일 정도 나오지 않을까. 양 팀이 약간 양아치처럼 경기해가지고 영 대 영 내지 일 대 영 저득점의 경기 속에서 두 팀 다 원하는 결과, 경기 결과를 좀 가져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굳이 뭐 약간 후반 한 칠십 분 내지 팔십 분 정도에 뭐 무승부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양팀 다 공격 의사가 제가 볼 때 크게 있을 것 같지가 않아요. 멕시코도 그래 우리 일 점 만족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갈 것 같고, 미국도 그래 우리도 나쁠 거 없어 막 요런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양팀이 어쨌든 부상자들도 막 멕시코 같은 경우 과르다도가 또 부상으로 또 빠져있고, 뭐 알바레즈 또 없는 상황에 미국도 맥케니 미드필더 쪽에 부상자가 있어요. 수비 쪽에 데스트도 지금 빠져있고, 이래가지고 굳이 결국 이 경기에서 출혈을 일으킬 필요가 없다. 음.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 미드필더 쪽에 맥케니도 빠져있고, 공격 쪽에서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사이드백 자원인 데스트도 없고, 어, 아마 풀리식을 중심으로 선수비 후역습 형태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어쨌든 요렇게 보고, 마지막 일곱 번째 경기는 이제 코스타리카 캐나다인데, 어쨌든 캐나다도 알폰소 데이비스가 빠져있는 부분은 분명해요. 그리고 사실상 캐나다 같은 경우도 지금 순위 싸움에서 이미 승점을 많이 벌어놨죠. 미국이나 멕시코 뭐 이 위, 삼 위와의 승점 차이가 사 점 차까지 벌어진 상황에서 요 경기 하고 뭐 자메이카랑 또 홈에서 붙고요. 뭐 파나마랑 마지막 원정 경기를 하는데, 요것도 캐나다가 사실 뭐 무승부 정도만 거둬도 지금 어쨌든 코스타리카가 지금 파나마랑 사 위, 그러니까 대륙간 플레이오프 경쟁의 구도에 돌입해 있기 때문에 캐나다 입장에서도 자신들이 잘하는, 그러니까 수비를 바탕으로 경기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해요. 코스타리카 역시도 사실 좀 득점을 통해서 뭐 이기는 경기들보다는 뭐 수비를 통한 저득점의 경기 양상을 지금 이번 월드컵 예선에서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가장 먼저 보이는 건 언더 쪽이다. 물론 승리에 대한 의지는 제가 볼 땐 코스타리카 쪽이 조금 더 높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어쨌든 오늘 파나마가 사실 그 온두라스를 만나기 때문에 승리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코스타리카 역시도 승점 삼 점을 따내면서 따라가고 싶을 만한 어, 현재 상황이긴 한데, 뭐 캐나다의 수비나 여러 가지 좀 감안했을 때 좀 저득점이 예상이 되고, 뭐 무승부만 따도 사실 뭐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습니다. 어쨌든 코스타리카도 다음 경기 엘살바도르랑 이제 붙기 때문에 뭐 마지막 파나마 일정이 더 어려운 점을 감안했을 때는 뭐 나쁠 거 없는 현재 코스타리카 상황이고, 언더 무승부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의 승 쪽을 보기에는 제 생각에 조금 무리가 있는 경기, 경기가 아닌가 싶어요. 핸디캡으로 따진다면은 뭐 코스타리카 풀앤 정도, 요런 느낌으로다가, 저는 캐나다는 요거 사실 져도 됩니다. 저도 뭐 저도 확정이라고 거의 뭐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떨어질 가능성은 없고, 요거 저도 사실 뭐 다음 경기 그냥 자메이카 상대로 이겨주면 되거든요, 홈에서. 뭐 그래가지고 뭐 크게 무리가 없는 경기 운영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오늘 엔비에이 다섯 경기랑 해외 축구 이제 일곱 경기 요 정도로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엔비에이가 오늘 되게 좀 어렵거든요. 뭐 결장자들도 있고 지티디 걸린 것도 조금 어렵고 매치업 자체가 되게 빡빡한 경기들이 많아가지고, 아니면 핸디캡이 크거나 이래가지고 조금 축구랑 엮어서 가거나 아니면 오히려 좀 축구 쪽에 어 좀 더 눈을, 눈을 돌려도 되고 뭐 그래, 그런, 그런 쪽에 그림이 좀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녁에 또 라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